내가 졸업할 때보다 지금 학비가 8배가 올랐어. 내가 졸업할 때 11,000불이었어.
음.
지금 그 학교가 8만 불에.
와, 8배면 어마무시한데요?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 미국에서 내가 볼 때 학교를 가려면 아예 완전히 집안이 가난하든지 아니면 엄청 부자든지 그래야지, 가운데 어정쩡한 사람은 그냥 박살 나는 거야.
항상 그렇죠. <laughs> 학교뿐만 아니라 <laughs> 일상생활에서도.
거의 그렇지 뭐.
예.
그러니까 그래서 해마다 FAFSA라고 미국에서는 이 부모들이 자식하고 같이 이 꼭 필 아웃을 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 그거를 보고 정부에서 그거를 결정하는 거야. 아, 얘는 융자를 얼마까지 받을 수 있다. 그래갖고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그 사람의 소득이나 뭐 재산 같은 걸 다 본 다음에 야, 너는 정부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1년에 이만큼은 네 돈으로 내야 돼. 예를 들어서 그걸 계산해 봤더니 정부에서 우리 집이 야, 너 1년에 4만 불까지는 네 돈으로 낼 수 있어. 네 소득 정도면. 네 소득 수준에서는. 근데 학비가 4만 불이야. 그러면 나라에서 아무런 지원을 안 해주겠다는 얘기야. 4만 불이 넘어야 지원이 나와. 근데 내가 실제로 4만 불을 낼 수 없으면 그걸 빌려야 되는 거야, 은행에서.
음,
근데 만약에 학비가 4만 불보다 낮으면 100% 내가 내는 거가 되는 거지.
음.
나라에서 하나도 돈을 지원을 안 해주니까. 근데 나는 4만 불까지 내가 낼 수 있다라고 정부에서 결정을 했는데 학비가 만약에 1년에 7만 불이야. 그러면 그 3만 불은 뭔가로 딴 걸로 이제 채워주려 그러지. 그랜트가 되든 뭐가 되든 이런 걸 해야 되고 나머지 4만 불은 네가 알아서 내. 그런 식으로 보통 이제 결정을 하는데 음,
상대적으로 소득이 낮은 집에서는 정부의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네요.
어. 높지. 만약에 집이 없어. 아파트 살고, 뭐, 이혼해갖고 혼자서 애를 키우고 있다든지. 근데 내가 보니까 그 소득 레벨이 상당히 낮더라고. <laughs> 그거 해당되려면 엄청 못 벌어야 돼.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 득을 보자고 그렇게 벌어가지고는 먹고 사는, 평상시에 먹고 사는 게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그게 진짜로 필요한 사람들을 주겠다는 거지. 근데 저거는 있더라고. 알아보니까 뭐 우리 자식은 가지는 못했지만 아이비리그 스쿨들 진짜 돈 많은 학교들 있잖아. 뭐 하버드, MIT, 유펜, 뭐 예일, 코넬 이런 정말 세계적으로 알아준 학교. 이런 데는 거기를 졸업한 사람들이 워낙 쟁쟁하니까 그 사람들이 학교에다가 도네이션을 엄청나게 많이 해.
도네이션이, 아, 그럼 이용 가능한 뭐 펀드가 많겠네요.
그래서 하버드, 유펜 뭐 이런 학교들은 인컴이 유펜 같은 경우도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내가 알아봤을 때 1년에 그 가족이 버는 돈이 15만 불 미만이잖아? 그러면 학비를 내줘.
맞아요.
그런 게 있었어. 그러고 나서 그거보다 더 벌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서포트하는 숫자가 줄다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더 이상 서포트를 안 해주는 거지. 그게 15만 불이었는지 7, 8만 불이었는지 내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그 라인이 있었어.
음,
그래서 걔네들이 맨날 얘기하는 게 뭐냐면 명문대인데 네가 실력이 있어서 붙기만 하면 못 올 이유가 없다. 돈이 없어서 못 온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항상 광고를 하지 걔네들이. 근데 그거는 명문대 얘기고 우리 수준에서 갈 수 있는 뭐 펜스테이트, 피츠버그, 리하이 뭐 이 동네 좀 괜찮은 학교들 걔네는 그런 거 안 하더라고.
<laughs> 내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그래서 미국 학비가 그렇게 비싼 거야. 부모들이 내면 낼 수 있다라는 걸 아니까 계속 올리는 거야. 근데 보면 내가 졸업한 학교도 가끔가다 가보잖아? 호텔이야, 기숙사가. 내가 다닐 때는 기숙사가 이런 데서 사람이 살아도 되나 싶은 게 기숙사였어. 솔직하게 말하면. 그렇게 좋지 않았어. 그 빌딩 중에 하나는 모토가 겨울에는 시원하게, 여름에는 따뜻하게. 히터하고 에어컨이 하도 작동을 안 해가지고.
아,
그런 식으로 농담을 했단 말이야. 그랬는데 얼마 전부터 가보니까 그 거의 호텔이야. 아, 어, 기숙사를 지어 올리기만 하면 안에 가면 막 로비도 호텔 로비 같고 기숙사 안에 뭐 짐도 있고 카페테리아도 있고 거기다가 바깥 음식점들도 다 와고 1층에 무슨 쇼핑센터처럼 스토어들이 다 들어와 있어.
28년 동안 열심히 돈지랄을 했네요. 학생들은 알까요? 과연 자기네들이 그 누리는 그 특권이 이게 부모님의 그 <laughs> 등골을 빼먹어서 나온 거라고.
음. 신경 안 쓰겠지. 아무도 신경 안 쓰지 그런 거. 애들은 그런 거 신경 쓰는 애들도 있겠지만 몇 대겠어 그게.
그죠. 나와서 실제 사회생활을 해보면 이제 그때서야 아, 내가 정말
어, 어. 그때 알겠지. 어. 그러니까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인 거야. 왜냐하면 기숙사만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 기숙사가 그렇게 좋으니까 그 주변에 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아파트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파트 가보면 장난 아니야. 막 부엌이 다 대리석이야.
럭셔리 콘도
어, 완전 럭셔리 아파트를 지어놓고 엄청 비싸. 근데 또 부모 마음에 애들을 그지 같은 데서 살게 하고 싶진 않잖아. 그러니까 막 애들이 아, 나 여기서 살고 싶어 그러면 그게 말도 안 되게 비싼 데서 또 거기다 넣어줘. 나는 등골이 빠지고 있어도 애들한테는 그렇게 해주고 싶은 거지. 이게 장난이 아니야. 완전. 그래서 회사 다녀보면 진짜 웃긴 게 내가 대학을 졸업할 때만 해도 학비를 나도 당연히 돈을 빌려서 이제 학교를 다녔으니까 그래서 졸업했는데 학비를 10년 동안 갚는 게 보통 룰이었어. 걔네들이 내 학비를 10년으로 나눠갖고 매달 얼마씩 내서 10년을 내면 끝나는 거야. 내 와이프가 대학을 졸업할 때 보니까 30년 융자야. 이제는 돈을 너무 많이 빌려갖고 10년에 갚을 수가 없어. 액수가 너무 크니까. 그래서 이제는 30년 동안 집 모기지하고 똑같아.
거의 뭐 그러니까요. 몰기지네.
어. 그래갖고 내 회사에서 내 후배가 새로 들어왔는데 학비를 20만 불을 빚을 졌대. 30년에 갚는 거야. 근데 그 와중에 30만 불짜리 집을 샀어. 그러니까 걔가 <laughs> 50만 불이 졸업하자마자 50만 불을 빚을 지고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걔 그 당시에 월급이 6만 5천 불인가 그랬어. 처음에 들어왔었을 때. 그러면 그게 한국에서는 와, 액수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 근데 졸업하고 빚을 일단 한 7억을 지고 시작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한국보다는 세금을 또 더 많이 내는 것 같아 보니까 income tax도 높고 소셜 시큐리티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내잖아.
네.
그러니까 다 빼고 나면 6, 7만 불 월 6만 5천 불에서 7만 불 정도 수령하면 한 달에 다 떼고 나면 한 3천 불 정도 챙겨. 어.
근근히 먹고 살아가
그러면 학비 빚 갚으려고 그거 매달 내는 거 내야지. 집 모기지 내야지. 거기다가 또 졸업했다고 차라도 한 대 사봐. 미국 애들은 또 차 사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 <laughs> 그러면 거지야, 거지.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도 보면 우리 회사 되게 큰 회사인데도 거기에 애들이 들어오면 처음에 들어오면 드디어 난 이제 인생 폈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오거든.
그렇네요.
월급도 난 이 정도 받고 뭐 이런데 한 1년만 되면 애들이 풀이 죽어 있어, 진짜로.
왜냐면 갑자기 현실이 걔네들을 엄청나게 후려친 거지. 그 빚을 갚고 집은 사지도 않았어. 렌트해서 살고 막 그런데 요새는 그 렌트도 워낙 비싸잖아.
네.
그러니까 렌트하고 그 student mortgage 내고 차례도 한 대 사고 이러면 생활비가 없대.
맞벌이를 해서라도 해야 돼요.
맞벌이 안 하면 그 남자친구랑 같이 살던지 뭐 여자친구랑 같이 살던지 하여튼 그렇게 안 하면.
네. 진짜 쉐어하우스 해야겠네요.
그래가지고 요새는 걔네들이 많이 하는 게 집 한 채를 빌려갖고 만약에 집에 방이 4개짜리면 4명이 그냥 나눠서 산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학비가 높아지니까 학생들도 힘들고 졸업해서 너무 그 학생들이 그 빚을 못 갚으면 누가 부모가 갚아줘야 될 거 아니야.
부모도 힘들고.
부모도 완전 빚더미에 앉는 거지. 애들이 하나 대학 나오면 빚더미에 앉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미국에 이런 걸 대비해서 뭐 529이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해. 미리부터 어릴 때부터 학비를 미리미리 준비해라.
네.
그런 걸 하는데 그것도 또 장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
저도 일단 넣고 있긴 있거든요. 그냥 작은 금액이라도.
음, 음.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우리도 그걸 했는데 좀 너무 늦게 한 것도 있고 돈을 너무 조금씩밖에 안 넣었나 봐. 나중에 액수가 큰애가 대학 갈 때 보니까 반학기 정도 커버할 돈이 있더라고.
아,
<laughs> 4년을 다녀야 되는데 그래갖고 야 이거 뭐 있으나마난 이게 뭔 짓을 한 거지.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그러면 이제 그럼 전 아직 몇 년이 남았으니까 준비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해야겠네요.
너무 우리가 준비를 못한 거지. 정말 미친 듯이 해야 돼. 왜냐면 지금 학비가 올라가는 이 상황을 볼 때 학비가 내려올 이유가 없이 <laughs> 일단 올라간 게 왜 내려오겠어.
내려오진 않겠죠? 네.
그러니까 난리인데 몰라. 미래에는 대학 가는 사람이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요새 AI 때문에 하도 사람들이 많이 잘리니까 대학 나온 사람들이 갖는 직장들이 많이 없어지잖아. 뭐 요새 구글 뭐 이런 데 보면 몇만 명씩 잘라내잖아. AI 때문에. 근데 내가 볼 때 뭐 지금 트렌드 같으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기로 미래로 가면 갈수록 많은 잡이 없어지는데 제일 먼저 없어지는 게 그런 그렇게 교육 많이 받아서 하는 잡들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그래갖고 요새 지금 미국의 유행처럼 생긴 게 많은 애들이 고등학교 졸업한 다음에 기술학교를 가는 거야.
기술직
다시 옛날처럼 목수, 뭐 히터랑 plumber, 배관원 아니면 뭐 전기공 그런 게 이제 오래 더 살아남지 않겠냐 그래갖고 요새 많이 그런다 그러더라고.
옛날식으로 plumber. 예.
대학들이 이제 오려는 사람이 줄어들면 좀 뭔가 경쟁을 하기 위해서 값을 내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긴 한데 그냥 나의 희망사항이지 그거는.
뭐 만약을 항상 대비하는 자세로 열심히 벌어야겠네요.
아, 뭐 그건 맨날 그런데 아무리 벌어도 학비가 올라가는 것만큼은 우리 월급이 그렇게 올랐냐 솔직히 말도 안 되잖아.
아니 월급은 1년에 <laughs> 3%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학비는 1년에
3%씩 올랐는데 게임이 안 된다니까. 몇만 불씩 올라가는데 쫓아갈 수가 없어 학비를. 물가를 쫓아갈 수도 없지만 학비를 쫓아갈 수도 없어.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얘기를 내가 다니던 학교를 졸업했었을 때 1년에 1만 불씩 정도로 평균적으로 냈는데 학비를 졸업했을 때 월급이 4만 불이었어. 공대 나온 애들이 보통. 그 당시에는 4만 불 정도가 평균이었단 말이야. 그러면은 4년 다닌 거를 첫 해 월급으로 받는 거잖아. 4만 불이니까. 지금은 내가 다니던 그 학교가 8만 불이래. 그러면은 4년을 다니면 <laughs> 32만 불이잖아. 근데 졸업했는데 7만 불이나밖에 못 받아.
아,
내가 옛날이랑 비교를 그대로 하면 32만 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졸업하면.
<laughs> 그렇죠.
택도 없는 얘기인 거지. 그만큼 학비가 많이 빨리 오른다는 거죠, 월급에 비해서.
택도 없네.
근데 또 생각하면은 주마다 또 많이 틀리니까. 아까 뭐 잠깐 얘기했었지만 어떤 주는 되게 이 와중에도 학비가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in-state는 학비가 상당히 싸더라고. Out of state는 되게 비싸고.
음.
뭐 딴 주는 in-state는 거의 공짜다시피도 하고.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가 있겠네요.
전략이지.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생각을 못하고 특히 한국 분들은 이 미국은 커뮤니티 칼리지라는 게 있잖아. 왜 동네 학교 2년제짜리 한국으로 치면 뭐 전문대라 그래야 되나?
네. 전문대, 예.
전문대 같은 게 있는데 한국 분들은 전문대 간다 그러면 막 이렇게 막 자, 우리 새끼가 전문대 간다 그러면 창피하고 막 아유 뭐야 씨 뭐 이래 어떻게든지 4년제 대학을 보내려고 그러는데 요새는 이렇게 주변에 있는 한국 분들하고 얘기해봐도 그게 이제 점점 야 전문대 보내는 거 나쁜 아이디어 아니야. 전문대에서 2년 하고 거기서 4년제 대학으로 트랜스퍼 하면 되니까.
트랜스퍼.
그러면은 어차피 졸업할 때는 트랜스퍼한 대학에서 졸업장을 받으니까 그러면 학비도 사실 전문대가 훨씬 싸거든.
네.
말도 못하게 훨씬 싸거든. 그리고 전문대는 보통 그 동네에 있으니까 자기가 사는 동네마다 전문대가 다 있잖아. 커뮤니티 칼리지니까.
네.
그러니까 기숙사 들어갈 필요도 없지. 밥값 낼 필요도 없지. 그냥 집에서 살면서 거기 2년 다닌 거지.
학점 채워서 트랜스퍼 해가지고 졸업장 따고.
그래가지고 트랜스퍼 한 거지. 물론 명문대를 갈 거면 그렇게 안 돼. 커뮤니티 칼리지, 동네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하버드를 가기는 아주 어려우리라고 생각해.
그럼 자체적으로 그럼 자기 아이를 evalu 평가를 하고 얘가
그렇지. 내가 거기를 가래, 얘가 하버드를 가랜가, 그냥 state school을 가랜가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가 좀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야 커뮤니티 가서 state college 예 주립대학 가라.
2년 하고, 그러고서는 주립대학 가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게 훨씬 나은 방법일 수 있어.
근데 미국에서 뭐 주립대 나와도 그냥 예 그러니까요.
주립대가 랭킹이 높아, 미국은.
대우도 잘 받고 직업도 잘 잡고 괜찮죠.
그럼. 그리고 주립대 같은 경우는 대체로 학교가 크기 때문에 졸업해갖고 회사에 들어가면 나랑 같은 동문인 애들이 엄청 많아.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좋고.
그 은근슬쩍 또 동문끼리 또 끌어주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럼 동문도 좀 있으면 좋지. 한국만 학연 따지는 게 아니야. 여기도 다 따져.
예.
학연. 그러니까 그런 거 커넥션 만들기도 좋고. 그래서 나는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특히나 또 내가 얘기하는 거는 어차피 자격증 따는 그거 있잖아. 의사, 변호사, CPA, 뭐 간호사, 약사 이런 것들. 그냥은 시험 봐서 자격증.
네.
그거는 사실 어느 대학 나온 게 중요하지 않거든. 시험 봐서 통과만 하면 다 똑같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물론 하버드에서 의사가 된 애들은 자부심이 있겠지만 뭐 하버드에서 의사가 되나 동네에 있는 학교에서 의사가 되나 일단 그걸 통과하고 나면 둘 다 똑같은 의사인데 몰라 뭐 학비 월급이 차이가 나는지는 어쩐지 모르지만 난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던데 보니까 나는 정말 내 작은 애한테는 그랬어. 야, 너 <laughs> 아닌 것 같으면 커뮤니티 칼리지 가서 괜히 비싼 학교 가가지고 나의 자신을 찾아보겠다는 둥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싼 학교에서 너의 자신을 찾고 <laughs> 너의 자신을 찾은 다음에 비싼 학교를 가. 그런 얘기를 하지. 오늘도 또 한참 학교 이 왜 미국은 이렇게 학비가 비싼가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쌓인 게 많아가지고 열변을 또 토하게 되네.
저는 이야기를 듣고 더 암울해졌어요. <laughs> 이제 어떻게 이걸 헤쳐나가야 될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지. 아니면 아예 가난해지던지 둘 중에 하나야. 아니면 아예 부자가 되던지.
미리 아이들을 평가를 해가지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학교들의 정책, 그러니까 in-state가 뭐 어느 정도 도움을 받는지 그런 걸 미리 조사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겠네요.
근데 그거는 너가 애가 실제로 갈 때까지 조사를 할 수가 없어. 왜냐면 네가 그 FAFSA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써봐야 나라에서 가르쳐줘. 네가 얼마 정도를 해야 되는지를. 근데 그걸 미리 할 수는 없는 거거든, FAFSA는.
아, 그리고 아이들도 보면 자기가 가고 싶어하는 데가 또 틀리잖아요.
계속 바뀌어.
부모가 보내고 싶은 학교랑 얘네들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랑.
그럼 애들은 당연히 가면 시설 좋은 학교를 가고 싶어 하지, 당연히.
아,
후진 학교보다야 시설 좋은 학교를 가고 싶어 하니까 그거는 사실. 근데 또 부모 마음이 걔가 가고 싶어 하면 보내고 싶지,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를 붙기만 하면. 그러니까 그게 참 어려운 거야. 이게 학교도 알아. 내가 아무리 막 학비를 올려도 애가 가겠다 그러면 내겠지 이런 건 거지. 뭐 맨날 결과는 똑같아. 우린 이래도 당하고 저래도 당하고 방법은 없다. 그냥 열심히 벌자. 애가 좀 싼 학교를 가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어. 그리고 좀 비싼 학교 가도 돈 벌 만한 과를 공부를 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건 뭐 마음대로 안 되지 뭐.
오늘 좋은 말씀을 아주 열변을 토하셨는데
아, 그 응어리가 쌓인 게 많아서 그랬는지 갑자기 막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뭐가 됐든 어떻게든 준비를 해야겠네요.
항상 하는 말이지만 당할 때 당하더라도 왜 당하는지는 알고 당하자.
네.
그거지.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